여러분, 지금 사용하시는 세탁기 얼마나 오래 쓰고 계신가요? 저는 10년 사용한 통돌이 세탁기를 1년 전에 바꿨는데요. 바꾸기 전날까지 고장 없이 잘 사용했었고 중고로 다른 분께 넘겨드렸습니다. 저는 단순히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고자 바꾼 것이지 고장이 나서 바꾼 것이 아니라는 것이 포인트죠. 이렇게 질적으로 우수한 한국 가전을 미국 사람들이 알아봤는지 너도 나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지역 매장에서는 물량이 없어 대란이 일어나기도 한다죠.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인지 지금부터 사연 들어보실까요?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공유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10년째 미국의 유명 가전제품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 마이크입니다. 베스트바이 가전 매장에서 세탁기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고객들에게 늘 미국 브랜드 세탁기를 추천해왔어요. 미국에서 세탁기는 굉장히 중요한 가전제품입니다. 한 번 사면 5에서 7년, 길게는 10년까지 사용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를 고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항상 웨스팅하우스, GE, 월풀 같은 미국 브랜드 제품들을 추천했습니다. 이 브랜드들은 오랜 시간 시장에서 인정받아온 전통적인 브랜드들이었고 고객들도 자연스럽게 이들을 믿고 선택했죠. 그런데 몇 년 전부터 매장에 방문하는 고객들이 전혀 예상치 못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세탁기가 그렇게 좋다던데 사실이에요? 컨슈머 리포트에서 LG랑 삼성이 1위 했다던데 믿어도 될까요? 미국 제품보다 오래 간다면서요. 이거 진짜 맞는 얘기인가요? 처음엔 솔직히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설마 미국 브랜드보다 낫겠어? 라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중년 남성 고객 한 분이 매장에 오셔서 확신에 찬 표정으로 말하는 걸 듣고 나서부터 제 생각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내 친구가 한국 세탁기를 샀는데 10년 넘게 고장 한 번 안 났대요. 전 그 말을 듣고 피식 웃었습니다. 10년이요? 한 번도 수리를 안 했다고요? 미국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세탁기는 5에서 7년 정도 지나면 고장이 나기 시작합니다. 모터나 펌프 같은 주요 부품들이 마모되면서 교체가 필요해지고 드럼이 삐걱거리거나 과열로 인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번도 수리를 안 했다는 얘기는 과장된 이야기처럼 들렸죠. 그렇게 넘기고 있었는데 며칠 후 또 다른 고객이 찾아와 비슷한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집에도 LG 세탁기 있는데요. 진짜 내구성이 최고예요. 조용하고 세탁력도 끝내줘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중년 부부 고객이 매장에 들어와서는 LG 제품을 콕 집어 찾았습니다. 친구 집에서 LG 세탁기 쓰는 거 보고 우리도 사려고 왔어요. 미국 제품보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쯤 되니 저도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한국 세탁기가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입소문이 나고 있는 거지? 하는 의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컨슈머 리포트를 찾아봤습니다. 최근 발표된 세탁기 평가 순위를 보는데 정말로 놀랐습니다. 1위가 LG 트롬드럼 세탁기, 2위가 삼성 액티브워시 통돌이 세탁기였어요. 3위에야 비로소 월풀이 이름을 올렸고 그 아래로도 GE와 다른 미국 브랜드들이 겨우 순위에 올라 있더군요. 순간 멍해졌습니다. 정말로 한국 세탁기가 미국 제품보다 더 나은 걸까? 이제 더 이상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이 고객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제 역할이기도 했기 때문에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었죠. 직접 검증해보자. 그렇게 해서 저는 전시용 제품들을 사용해 각국의 대표 브랜드 세탁기들을 비교 테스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이건 저에게도 큰 도전이었습니다. 제품 추천에 있어서 늘 자신 있었던 제가 이제는 고객들에게 확신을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제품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각국에서 많이 팔리는 세탁기 모델들을 비교해야 설득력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먼저 우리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미국 브랜드 제품인 위스팅하우스 M4 드럼 세탁기를 선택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고객들에게 꾸준히 인기가 있었죠. 그리고 GE G5 통돌이 세탁기도 추가했습니다. GE는 미국 가정에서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온 전통 브랜드였고 이 모델 역시 내구성이 좋고 사용이 쉬워 많은 가정에서 선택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중국 브랜드 제품들을 골랐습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많이 팔리긴 하지만 성능에 대한 평가는 다소 엇갈리곤 했죠. 그래서 매장에서 자주 팔리는 SISA X1 통돌이 세탁기를 골랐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이얼 H7 드럼 세탁기였어요. 하이얼은 최근 가전시장에서 입지를 넓히고 있는 브랜드라 테스트에 포함시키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브랜드 제품들을 선정했습니다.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었어요. 이미 컨슈머 리포트에서 수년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LG 트롬드럼 세탁기와 미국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삼성 액티브워시 통돌이 세탁기를 선택했습니다. 좋아. 이제 준비는 끝났다. 이제는 직접 실험을 통해 결과를 확인할 일만 남았습니다. 물론 여전히 마음 한편으로는 반신반의하고 있었어요. 설마 한국 브랜드가 미국 제품을 압도할 정도로 좋을까라는 의문이 떠나지 않았거든요. 테스트 준비가 끝나고 드디어 첫 번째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세탁기들이 48시간 동안 연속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세탁기를 이렇게 오래 연속으로 돌릴 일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이 테스트는 세탁기의 모터와 시스템이 얼마나 내구성이 강한지 알아보기에 딱 적합한 방법이었어요. 전시된 제품들에 두꺼운 세탁물을 넣고 모두 고속 탈수 모드로 설정한 후 동시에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확인한 뒤 저는 매장 안을 오가며 제품 상태를 계속 관찰했습니다. 처음 12시간 동안은 모든 세탁기가 별다른 이상 없이 잘 돌아갔습니다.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용하고 안정적이었어요. 하지만 24시간이 지나면서부터 문제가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중국 브랜드 SISA X1 통돌이 세탁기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철컥철컥 하는 소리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소음이 점점 더 커지더군요. 32시간이 지나자 이번엔 미국 브랜드 제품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위스팅하우스 M4 드럼 세탁기가 갑자기 작동을 멈췄어요. 세탁기 내부 모터가 과열되면서 안전장치가 작동한 거였죠. 아니, 벌써? 설마 했던 일이 실제로 벌어지자 저도 당황했습니다. 이 모델은 베스트바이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 중 하나였는데 48시간 테스트를 끝내지도 못하고 멈추다니요. 중국 브랜드 하이얼 H7 드럼 세탁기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강한 진동과 함께 드럼에서 충격음이 들리기 시작하더니 곧 진동이 심해져서 세탁기 내부가 흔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LG 트롬 드럼 세탁기와 삼성 액티브워시 통돌이 세탁기는 여전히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소음이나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과열로 인한 멈춤 같은 문제도 전혀 없었어요. 48시간이 끝난 뒤 최종 상태를 점검했을 때 확실한 차이가 눈에 보였습니다. 미국과 중국 브랜드 제품들은 소음과 진동이 심해졌고 일부는 작동이 중단된 상태였어요. 반면에 한국 브랜드 세탁기들은 여전히 처음과 같은 상태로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48시간 동안의 테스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한 순간 저는 솔직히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고객들이 이야기했던 한국 세탁기는 오래 써도 멀쩡하다라는 말이 단순한 입소문이 아니었던 거죠. 사실 그동안 저는 한국 브랜드가 기술력 면에서는 조금 뒤처질 거라 생각하고 있었어요. 물론 미국에서도 LG나 삼성 가전제품들이 점점 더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내구성이나 장기적인 사용 면에서는 여전히 미국 브랜드가 앞선다고 믿었죠. 하지만 테스트 결과는 제가 틀렸다는 걸 증명해줬습니다. 미국 브랜드 제품은 불과 32시간 만에 과열로 작동을 멈췄고 중국 제품은 소음과 진동이 심하게 증가하면서 더 이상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없었어요. 반면에 LG와 삼성 제품은 흔들림도 없고 소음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LG 세탁기의 경우 인버터 DD 모터 덕분에 드럼이 부드럽게 회전하면서도 오랜 시간 동안 일정한 성능을 유지했어요. 테스트를 지켜보던 동료가 저에게 다가와 말을 걸더군요. 야, 이거 진짜 대단하지 않냐? 미국 제품이 이렇게 빨리 멈출 줄은 몰랐는데. 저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이러다 고객들한테 미국 제품보다 한국 세탁기를 추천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세탁기의 무게가 갑자기 늘어나거나 무거운 빨래가 들어갔을 때는 어떤 차이가 날까? 고객들이 세탁기를 사용할 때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무거운 빨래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이불이나 두꺼운 의류를 세탁할 때 세탁기가 탈수 도중에 심하게 흔들리거나 소음이 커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는지 알아봐야 한다고 생각했죠. 저는 바로 두 번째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두꺼운 이불 2개, 청바지 10벌, 그리고 수건 30장을 각 세탁기에 가득 넣고 다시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테스트는 세탁기에 극한의 무게를 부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가끔씩 하는 말이 있잖아요. 세탁기 안에 이불 하나만 넣어도 막 흔들리고 탈수가 안 돼. 너무 무거운 빨래를 넣으면 세탁기가 집 전체를 흔들어 놓는다니까. 이런 불만이 특히 오래된 미국 가정집에서 많이 나오곤 했습니다. 세탁기 모터가 무거운 빨래를 견디지 못하고 멈추거나 심한 진동 때문에 탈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테스트에서 두꺼운 이불 2개, 청바지 10벌, 그리고 수건 30장을 각 세탁기에 가득 넣고 돌려봤습니다. 사실 이 정도로 빨랫감을 넣는 일은 흔하지 않지만 극한의 조건에서 각 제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려면 이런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세탁기들을 가동시키자마자 각 브랜드의 차이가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미국 브랜드 제품들은 빨래를 한참 동안 돌리다가 탈수 단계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위스팅하우스 M4 드럼 세탁기는 탈수 과정에서 심하게 흔들리더니 결국 내부 드럼이 불안정하게 돌아가면서 강한 진동과 소음이 발생했습니다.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매장 바닥에 미세한 진동이 느껴질 정도였어요. 옆에 있던 GE G5 통돌이 세탁기도 사정이 다르지 않았습니다. 물은 어느 정도 잘 빠지긴 했지만 고속 탈수로 넘어가면서 갑자기 드럼이 휘청거리며 중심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혹시나 해서 세탁기의 뚜껑을 열어 내부 상태를 확인했는데 빨랫감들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었고 그 때문에 드럼이 비정상적으로 흔들리고 있었어요. 중국 브랜드 제품들은 더욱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SISA X1 통돌이 세탁기는 탈수 단계에서 드럼이 심하게 충격음을 내더니 결국 중간에 작동이 멈춰버렸습니다. 이건 좀 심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빨래가 물에 흠뻑 젖은 상태로 그대로 남아 있었거든요. 하이얼 H7 드럼 세탁기도 상황이 비슷했습니다. 탈수 도중 드럼이 흔들림을 견디지 못하고 벽에 부딪히는 듯한 소리를 내며 한참 동안 요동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LG와 삼성 세탁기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LG 트롬 드럼 세탁기는 무거운 빨랫감을 가득 넣었음에도 거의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어요. 내부의 AI 센서가 빨랫감의 무게를 감지하고 최적의 속도로 드럼을 회전시키고 있는 듯했습니다. 삼성 액티브워시 통돌이 세탁기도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탈수 단계에서도 통돌이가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과도한 소음이나 진동이 전혀 없었어요. 저는 세탁기 앞에 서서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고객들이 말하던 한국 세탁기의 내구성이 단순한 입소문이 아니라는 게 분명해졌습니다. 48시간 연속 작동 테스트에 이어 이번 고중량 세탁 테스트에서도 한국 제품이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테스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외부 충격을 가해보는 테스트를 진행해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외부에서 강한 충격이 가해졌을 때도 이 제품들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고객들이 종종 하소연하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세탁기를 이사할 때 벽에 조금 부딪혔는데 그 이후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문을 세게 닫았더니 내부 드럼이 흔들려서 수리기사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세탁기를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이사나 청소 중에 가벼운 충격을 받는 일이 생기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탁기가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내구성이 떨어지는 제품은 금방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 테스트에서는 각 제품의 외부 패널 강도와 내부 균형 유지 능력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모든 세탁기를 정상 작동 상태로 설정한 뒤 가벼운 흔들림을 줘봤습니다. 매장 바닥에서 일부러 세탁기를 좌우로 흔들어 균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했어요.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인 건 중국 브랜드 세탁기였습니다. SISA X1 통돌이 세탁기는 조금만 흔들어도 드럼이 심하게 흔들리며 덜컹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마치 내부의 고정장치가 제대로 설치되지 않은 것처럼 불안정한 상태였어요. 하이얼 H7 드럼 세탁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품의 겉면 패널이 흔들릴 때마다 미세하게 휘어지는 느낌이 들었고 균형이 잘 맞지 않는지 진동이 점점 커졌습니다. 중국 제품들이 외부 충격에 이렇게 취약한지는 솔직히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미국 브랜드 제품들입니다. 위스팅하우스 M4 드럼 세탁기는 중국 제품보다는 안정적이었지만 패널이 비교적 얇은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손으로 조금만 힘을 줘도 문짝이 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GE G5 통돌이 세탁기도 비슷했습니다. 뚜껑이 흔들릴 때마다 맞물리는 부분이 어긋나면서 제대로 닫으려면 꽤 힘을 줘야 했죠. 마지막으로 LG와 삼성 세탁기의 차례였습니다. 저는 살짝 긴장한 채로 LG 트롬 드럼 세탁기를 흔들어 봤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마치 균형을 잡는 자동 조절 장치가 있는 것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더니 바로 안정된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패널 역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었고 손으로 눌러봐도 휘어짐이 전혀 없었어요. 삼성 액티브워시 통돌이 세탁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통 내부의 회전축이 충격을 받으면서도 흔들림 없이 계속 회전했고 외부 패널 역시 튼튼하게 제작되어 충격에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테스트를 지켜보던 동료가 저를 보고 고개를 저으며 웃더군요. 야, 이거 진짜 압도적이다. 저걸로 이사 중에 한 번 부딪혀도 아무 일 없을 것 같은데. 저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고객들이 괜히 한국 세탁기를 찾는 게 아니었네. 이제 저는 고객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탁기라는 게 단순히 빨래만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내구성, 균형 유지 능력, 외부 충격에 대한 저항력까지 모두 고려해야 한다는 걸 이번 테스트를 통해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 테스트는 저에게 새로운 질문도 던져줬습니다. 어떻게 한국 세탁기가 이렇게 완벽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걸까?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저는 한국 세탁기의 기술적 특징과 내부 구조를 더 깊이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48시간 연속 작동, 고중량 빨래, 외부 충격 테스트까지 마치고 나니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 세탁기들이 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지 그 이유가 궁금해졌죠. 그래서 각 제품의 기술적 구조와 모터 방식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미국과 중국 브랜드 제품들을 점검해 봤습니다. 이 제품들은 대부분 벨트 방식 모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벨트 방식은 모터가 직접 드럼을 돌리는 게 아니라 벨트를 통해 회전력을 전달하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초기에는 안정적으로 작동하지만 장기간 사용할 경우 벨트가 늘어나거나 마모될 위험이 있습니다. 벨트가 마모되면 결국 소음이 커지고 드럼이 제대로 회전하지 않으면서 탈수 기능에도 문제가 생기죠. 중국 브랜드 세탁기들을 뜯어봤을 때 내부 배선이나 고정 장치가 허술한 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배선들이 여기저기 엉켜 있고 부품들도 가성비를 고려해서인지 고급 소재보다는 저렴한 플라스틱과 일반 강판으로 만들어져 있더군요. 반면 LG와 삼성 세탁기를 점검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최신형 인버터 DD 모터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이 모터는 벨트를 사용하지 않고 모터가 직접 드럼을 회전시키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마찰이 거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모터와 드럼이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모될 부품이 적고 그만큼 내구성이 뛰어날 수밖에 없었죠. 이로 인해 소음과 진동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내부의 배선 정리와 부품의 품질이었습니다. LG와 삼성 제품들은 내부 배선이 깔끔하게 고정돼 있었고 부품들도 튼튼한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디테일들이 결국 장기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게 만드는 이유였던 겁니다. 저는 이 점들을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고객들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 세탁기는 10년 넘게 써도 멀쩡해요. 미국 제품은 몇 년 지나면 꼭 소리가 나거나 고장이 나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과장된 말로 들렸던 이야기가 이제는 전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이제서야 그들이 왜 그렇게 한국 제품을 칭찬했는지 완벽히 이해하게 된 거죠. 저는 매장 동료들에게도 이번 테스트 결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다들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더군요. 마이크, 이제 우리도 고객들에게 LG랑 삼성 제품 적극 추천해야겠네. 그러게, 이런 성능이면 확실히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지. 그제야 저는 조금 전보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고객들에게 정확한 정보와 추천을 해줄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으니까요. 테스트를 마치고 몇 주가 지나자 매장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확실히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고객들이 매장에 들어오면 늘 웨스팅하우스나 GE 같은 미국 브랜드 제품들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미국 브랜드가 오래 쓰기 좋지 않나요? 이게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제품이죠. 이런 식으로 대부분 고객들은 미국산 가전을 신뢰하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고객들은 한국 브랜드를 먼저 찾고 있었습니다. 혹시 LG 트롬 세탁기 있나요? 친구가 추천해줬거든요. 삼성 통돌이 세탁기가 진동도 없고 소음이 거의 없다고 하던데요. 이처럼 매장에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한국 세탁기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경우가 늘고 있었어요. 한 고객이 저를 붙잡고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가 몇 년 전에는 월풀 세탁기를 썼는데 5년도 안 돼서 탈수가 안 되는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번에 바꾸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LG나 삼성이 고장이 잘 안 난다고 해서 이쪽 제품을 알아보고 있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LG 트롬 세탁기 쪽으로 안내하면서 자신 있게 설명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해봤는데 정말 내구성이 뛰어나더라고요. 소음도 거의 없고 진동도 잘 잡아줍니다. 그 고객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세탁기를 꼼꼼히 살펴보더군요. 한편 온라인에서도 한국 세탁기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가 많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끔 참고하는 가전제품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한국 세탁기를 쓰고 나니 다른 제품은 못 쓰겠다는 후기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었어요. 미국 세탁기는 몇 년만 쓰면 꼭 고장이 나는데 한국 세탁기는 10년이 지나도 멀쩡하다. LG 세탁기 사고 나서 소음 걱정이 싹 사라졌습니다. 이런 후기를 읽어보면서도 한편으로는 제 스스로 확인한 테스트 결과가 떠올랐습니다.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가 점점 쌓이고 있는 게 분명해 보였죠. 이전에는 동료들도 늘 미국 브랜드를 먼저 추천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고객문의 패턴이 바뀌면서 직원들 역시 LG와 삼성 세탁기를 적극적으로 안내하고 있죠. 매장에서는 한국 제품에 대한 판매량이 눈에 띄게 늘어났고 미국 브랜드 제품의 존재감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어요. 한 동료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마이크, 한국 제품들로 전시 매대를 더 채워야 할지도 모르겠어. 이렇게 많이 팔리면 금방 매진될지도 몰라. 저는 동료들과 이야기하며 한편으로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한국 브랜드가 단순한 대안이 아니라 미국 가전시장에서 신뢰받는 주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몸소 체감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변화는 단순히 세탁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최근 들어 매장에서 또 다른 한국 제품들에 대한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혹시 바닥 난방 시스템이나 전기장판 같은 건 없나요? 한국에서는 바닥 난방이 기본이라던데 미국에도 그런 제품이 있나요? 고객들이 한국 세탁기뿐 아니라 한국식 난방 시스템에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겨울이 되면서 난방비 절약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한국 전기 장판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보통 중앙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닥 난방이라는 개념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과 각종 후기를 통해 한국 전기 장판이 난방비를 크게 절약하면서도 따뜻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정보가 퍼지기 시작한 거죠. 한국에 갔다가 전기장판 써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집에서 난방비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요. 혹시 여기에도 그런 제품 있나요?
특히 우리 같은 노인들이 쓰기에 좋은 게 있다면 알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고객들이 매장을 방문하면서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들을 지켜보면서 저에게 하나의 생각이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 제품들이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게 된 걸까? 고객들의 신뢰가 단순히 입소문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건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가전제품 산업과 기술 개발이 얼마나 발전해 있는 걸까? 그들이 가진 노하우를 직접 보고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그들의 가전 기술과 혁신 현장을 체험해 본다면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고객들에게 더 깊이 있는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결심이 섰습니다. 한국에 가서 직접 보고 배우자. 그들의 기술력을 내 눈으로 확인해 보자. 그날 이후 저는 휴가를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곧 한국으로 떠나 이 모든 궁금증을 풀어보고 싶습니다. 그곳에서 또 어떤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한국 세탁기 10년 이상 사용해도 고장률이 매우 낮다는 것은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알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감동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감동과 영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